공차가 영이 아닌 등차수열 에이엔이고요. 여섯 번째 항에다가 절대값 붙인 값이 여덟 번째 항하고 같다 그랬고, 여기 분모에 연속된 두 수의 곱이죠. 그때는 separate, 분리하라는 얘기고, 그랬을 때 첫 번째 항부터 열다섯 번째 항까지 한번 구해보래요. 일단 절대값을 벗기기 위해서 첫 번째 에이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요. 그러면은 얘가 그대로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면 에이육하고 에이팔이 같을 텐데 여덟 번째 항은 여섯 번째 항에다가 공차 이 디를 더하는 거 아니야. 그러면 요 값이 영이 돼야 되겠지? 그러면 D값이 영인데 문제의 조건에서 공차가 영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에이육이 영보다 크나 같은 거는 모순이 되는 거니까 탈락이야. 음. 충분히 이해되지? 자, 두 번째요. 에이육 값이 음수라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지? 따라서 마이너스 에이육이랑 에이팔이 같을 거고, 얘를 우변으로 뿅 이항하면 에이육 더하기 에이팔은 영이 되는데 그 여섯 번째 항하고 여덟 번째 항의 등차중항은 일곱 번째 항이죠? 따라서 에이칠 값은 얼마 되겠어? 뭘 얼마 돼? 영이 돼야 되겠지, 그치? 맞아요? 그러면 여섯 번째 항이 음수고 일곱 번째 항이 영이니까 여기서 공차 D는 양수야 음수야? 당연히 양수가 되겠지, 그치? 요것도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을 거야. 그러면 얘네 둘이 차이가 D잖아, 공차 D. 그러면 D분의 일 밖으로 빼고요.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가 되고 에이케이분의 일 빼기 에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겠지. 그러면 D분의 일 앞에 있고요. 여기다 집어넣은 거는 일을 대입하면은 얘가 에이 원분의 일이 되고 마이너스 마지막에 오 집어넣으면 에이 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. 가운데 건 다 지워지는 거 알지? 쓱쓱. 그러면 여기서 일반항 에이엔은요, n 앞에 있는 게 공차죠? 그러면 디엔이 되고요. 일곱 번째 항 영이니까 칠을 대입해서 영 돼야 되겠지? 그럼 마이너스 칠 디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러면 에이 영 값은 얼마예요? 여기 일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육 디가 되겠지, 그치? 따라오지, 그치? 그 다음에 에이 육 값은 여기 육 집어넣으면 얼마야? 마이너스 D죠? 얘가 마이너스 D니까 플러스 바뀌고 여기 D라고 쓸 수 있겠지. 따라오지? 그러면 통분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다가 육을 곱해볼게. 요렇게. 그러면 얘가 D분의 일이 되고 곱하기 요거 둘이 더하면 육 디분의 오가 되고 그 값이 구십육분의 오 이렇게 되겠지? 약분 치면 여기 일 남고 요거 약분 칠까? 그럼 얘가 십육 되는 거니까 D제곱이 십육인데 공차 D는 양수라 그랬으니까 D값은 사가 되면 되겠지. 그러면 얘가 첫 번째 항부터 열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죠? 그러면 등차 중에서 몇 번째 항이야? 여덟 번째 항이지. 왜? 일하고 십오를 더한 다음에 반등 치면 팔이잖아. 즉 여덟 번째 항이 몇 개 있다는 얘기야? 열다섯 개 있다는 얘기잖아. 근데 일곱 번째 항이 영이고요. 공차 D가 사니까 여덟 번째 항 얼마야? 얘가 사가 되겠지, 그치? 따라서 곱하면 육십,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겠지.